안녕하세요. 홈생홈사 집살래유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아주 보물 같은 굉장히 메리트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충남 서산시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일단 도심권과 굉장히 인접해 있어요. 차량 이용하시면은 3분이면은 서산 메인 시내인 예천동까지 진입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위치에 준비되어 있는 집이고요. 대지 면적이 186평, 건축 면적은 2층 다락방 포함 33평 정도를 사용하는 아담한 사이즈의 전원주택입니다. 두 분에서 많게는 세 분 정도 거주하시기 아주 적합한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금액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서산 시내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가 보통 4억이 다 넘어가고 있는 실정이에요. 5억대, 정말 좀 큰 평수는 6억대까지도 준비되어 있는 상황인데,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3억 2,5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세대수는 5세대, 이 주변에 다른 전원주택들까지 포함하면은 한 10여 세대 정도 되는 작은 전원주택 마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전망이 굉장히 우수한 게 큰 장점이고요. 앞쪽에 막히는 게 없을 뿐더러 앞으로도 막힐 일이 딱히 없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평생 동안 보장되는 그런 멋진 전망을 보유하고 있는 전원주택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의 기반 시설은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정화조를 사용하셔야 되고 기름 보일러를 이용해야 되는 지역입니다. 주변 생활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차 3분이면은 웬만한 생활권 다 이용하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도심권과 가깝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도 유치원 차량이라던가 학원 차량들이 충분히 운행이 가능한 거리에 있어서요. 크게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요. 요즘 젊으신 분들이 전원주택 많이 찾으시거든요. 신혼부부들 두 분이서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한 집이 될 것 같고요. 신혼부부 분들이 들어오신다면은 아주 멋있는 그런 신혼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외부와 내부를 하나씩 꼼꼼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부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단지 내 도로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살짝 경사도가 있는 편에 속해요. 근데 이 정도면은 눈비가 오더라도 크게 무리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의 경사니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경사도가 있어야지 반대편 한번 보여주시면 이런 전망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앞쪽으로는 뻥 뚫려 있어요. 논과 그리고 나지막한 산이 한눈에 시야에 확보가 되고 있는 아주 멋진 전망을 갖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입니다. 자, 이곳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지 면적이 186평이나 되기 때문에 결코 작은 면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고요. 자, 여기가 대문이에요. 차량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여기에 주차를 하셔야 되는데, 자, 조금 아쉬운 점은 이거를 주차장을 조금 더 크게 뺐으면 어땠을까 라는 아쉬움이 조금 듭니다. 한 여기서 1.5m 정도, 한 요만큼만 더 주차장 공간을 확보한다면 차량 한 대는 충분히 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될 것 같아요. 만약에 대문을 그냥 오픈해 놓고 하신다면 차량 주차하시면은 앞에 살짝 튀어나오기 때문에 주차하시는 데는 큰 부담감은 없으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잔디 공간 그리고 마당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주차를 하시고 현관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는요, 디딤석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잔디가 없기 때문에 딱히 특별한 관리는 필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잔디 마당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우리 아이들과 반려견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조경수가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전원주택에서는 조경수를 한 2개 혹은 3그루 정도까지는 심는 걸 봤는데, 여기는 대충 세봐도 10그루가 넘는 조경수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몸 들어오셔서 요거 관리만 하셔도 아주 멋진 정원이 준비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잔디 마당과 이 정원 공간을 이렇게 구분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정원 쪽으로는 꽃들도 중간중간 심으시면 더 예쁜 공간 확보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조명 설치가 되어 있는 이게 뭐라고 설명돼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멋있는 그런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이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운 저녁이 되면 여기 불을 딱 켜놓으면 아주 멋있는 분위기가 연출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앞쪽 타일 있는 쪽을 보시면은요, 야, 여기도 공간이 꽤나 넉넉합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는요, 가족수가 많으신 분들보다 젊으신 신혼부부 혹은 은퇴하신 노부부 분들이 좀 거주하기에 좀 적합한 그런 집이다 보니 관리적인 측면이 이렇게 손이 많이 안 가게끔 준비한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옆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아무래도 외부 활동을 하실 때 좀 더 수월한 활동하실 수 있게끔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마당 쪽에 지금 뒤쪽으로 정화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정화시설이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사실 시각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앞쪽으로 이렇게 조경수로 마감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 좀 보기 싫은 부분들이 감춰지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좀 꼼꼼하게 신경 쓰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외벽은 적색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쪽으로는 저 포인트로 하늘창과 템바보드가 눈에 띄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붕은 스페인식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 중간에는 중앙 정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정 공간이 생각보다 꽤 널찍하기 때문에요. 가족분들 오셨을 때 바베큐 파티 하시고 차 한잔 하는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시기 아주 적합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1층에 거실 그리고 주방, 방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락방까지 해갖고 실제적인 사용할 수 있는 방은 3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모든 외부 공간 다 안내드렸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 차례예요. 자, 이곳이 메인 현관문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키 큰 신발장이 총 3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수가 많은 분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실 3칸 정도의 신발장이면은 한 두세 분 정도의 신발은 얼마든지 보관하실 수가 있겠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기도 수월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자, 여기 내부는 좌우측으로 구분이 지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정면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방이 두 개 준비되어 있고 우측편으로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는 메인 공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로 가는 이 중간에 복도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렇게 복도가 쭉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만약에 막혀 있었으면 굉장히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폴딩 도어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중정과 바로 연결이 되는 공간이고요. 한여름철에는 여기를 개방해 두시면은 선선하고 그 다음에 앞쪽 멋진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메인 거실 공간입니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파트로 치면은 한 30평대 아파트 거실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 층고 같은 경우는요, 와, 여기 박공지붕 형태 그대로의 층고를 살렸기 때문에 한 4m 가까이 되는 굉장히 높은 개방성 좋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 사이즈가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게 큰 장점이고요. 소파월과 아트 월이 완벽하게 양쪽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월 같은 경우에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소파를 얼마든지 배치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트 월도 한 70인치 이상 되는 대형 TV를 설치하셔도 될 정도의 널찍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곳은 가격이 아무래도 조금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스탠드형 에어컨을 한 대 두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창호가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개방성을 좀 더 확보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하늘창도 있어서요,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키가 조금 많이 큰 편이죠. 190이 넘는 키다 보니까 이 창호가 좀 작아 보이실 순 있겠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요, 이 바닥 면이랑 이 창호를 완벽하게 딱 붙여가지고 시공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조금 낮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바닥을 한 15cm 정도 띄어서 창호를 시공하셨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한 창호가 이만큼 올라가겠죠. 그런 앞쪽 전망이 좀 더 개방성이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조금은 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키가 엄청 크신 분들 아니라면은 여기 전망 바라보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자, 반대편에서 여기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보시면 여기 다락이 준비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픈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위쪽 다락에서 우리 거실 쪽으로 바로 바라보실 수 있는 시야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한 명 정도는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계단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은 가장 마지막에 올라가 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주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공간은요, 앞쪽부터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식탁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2인용, 2인용 식탁 두 개가 놔져 있는데요. 요거보다 한 10cm 정도 넓으면은 6인용 식탁이 되거든요. 6인용 식탁을 배치하셔도 얼마든지 주변을 이용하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야, 이거 잘 꾸며 놓으셨다. 되게 아담한 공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거울 같은 거 설치하시고 작은 이렇게 예쁜 앤티크한 탁자와 의자를 두시면은요, 여기는 포토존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겠어요. 아주 매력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슬라이딩형으로 시스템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이 안쪽에는 자주 먹는 뭐 라면이나 이런 부식들 있잖아요. 인스턴트 식품들 보관하시고 조미료 갖다 놓으시면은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방의 메인 동선은 11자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앞쪽에 여기 아일랜드 식탁 쪽인데 여기는 지금 양쪽으로 수납 가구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음식을 하실 때 여기를 조리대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유는요, 지금 이 상판이 칸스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제품이 뭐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음식물이 떨어졌을 때 음식물 침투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상판이 변색이 되지 않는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만큼 고가의 제품이라 이런 거를 포인트를 준 모습은 굉장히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메인 주방 쪽을 보시면은 이제 인조대리석의 상하부로는 깔끔한 화이트 톤의 수납 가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부터 전자레인지와 전기 밥솥을 둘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광파 오븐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네요. 그럼 여기는 그냥 전기밥솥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볼과 환기창, 그리고 이쪽으로 상부 쿡탑과 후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보시면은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창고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창고 공간이 생각보다 널찍하네요. 웬만한 잔짐 수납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겠고요. 그다음 청소기, 이런 주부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뒤쪽 공간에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다용도실도 집 사이즈 대비 꽤나 널찍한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통돌이 세탁기 한 대 준비되어 있는데 혹시 건조기를 꼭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워시타워를 한 대 설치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공간이 조금 남는 게 보이실 텐데요. 아, 여기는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쪽으로 워시타워를 한 대 설치하시고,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공간에 김치냉장고를 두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그런 구조 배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실 꿉꿉한 냄새 제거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문이 하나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 뒤쪽 마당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공간이 뒤쪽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세탁기를 사용하실 때 건조기 사용 안 하시는 분들 여기다 건조대 갖다 두시고 빨래 말리시면은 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잔짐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에 창고를 하나 갖다 두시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판단이 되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이제 공용 욕실과 1층에 있는 방들 한번 살펴보도록 가볼게요. 자, 공용 욕실은 거실과 주방 바로 옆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그렇게 넓진 않은데요. 그래도 있을 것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욕실입니다. 먼저 안쪽으로는 이렇게 골드톤에 굉장히 눈에 띄는 포인트를 주셨죠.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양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슬라이딩형 이 수납 가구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샤워실 공간이 꽤나 널찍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샤워 파티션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은 욕실 관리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든 공용 공간은 다 안내드렸고요. 이제 1층에 있는 방으로 가보실 차례인데요.
제가 아까 방 위치 설명드렸었죠. 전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정면에 있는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에요. 여기는 벽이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작은 방답게 조금 밝은 톤의 하늘색 계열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큰 창호가 있어서 환기 상당히 잘 되고 있는 공간이고요. 이 방에도 아쉽지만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 벽걸이형 에어컨 한 대 설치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근데 워낙 집이 단열성이 좋기 때문에요. 이 여름철에도 이게 맞바람을 통해서 아주 시원한 그런 방의 온도가 유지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 뒤쪽으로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이 이 정도면은 자녀 한 분의 옷 정도는 얼마든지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는 이제 자주 입는 옷들 걸어 두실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봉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메인 안방 가보실게요. 자, 메인 안방답게 사이즈가 제법 널찍합니다. 자, 일단 이 정도 사이즈면은요, 대형 킹 사이즈 침대 두시고 화장대도 얼마든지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창호가 웬만한 이 높이만 좀 다르지 사이즈가 거실 창호만 합니다. 굉장히 큰 창호가 시공되어 있고, 여기서는 이 전망이 굉장히 우수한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기 때문에요, 좀 더 편안한 그런 내 집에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없기 때문에 벽걸이형 에어컨 따로 설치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요, 또 드레스룸과 욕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 이렇게 공간에는 여기는 개인적으로 문을 하나 설치하시면 어떨까? 아니면은 블라인드 커튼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 좀 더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환기창과, 자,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넓어요. 한쪽 벽면으로 이렇게 쭉 시스템장이 나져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부부 두 분의 옷 정도는 얼마든지 보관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혹시 두 분이서 사실 경우 방금 보여드렸던 작은 방을 서재 겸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자, 여기는 다 좋은데 일단 한 가지만 딱 아쉬워요. 뭐냐면은 샤워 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샤워를 하실 경우에는 공용 욕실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꼭 여기서 샤워를 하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수전을 좀 변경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체형 수전을 사용하시면은 이제 핸드 수전을 들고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큰 거울이 포함되어 있는 슬라이딩 수건장, 그리고 좌변기, 큰 환기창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1층 모든 공간은 다 안내드렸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 다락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다락인데도 불구하고 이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한 2m 정도 되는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 남성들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박공 형태의 지붕 모양을 살렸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는 조금 층고가 낮아요. 하지만 여기에는 콘센트가 또 설치가 되어 있죠. 컴퓨터 책상 딱 갖다 두시고요. 여기서 컴퓨터를 하시면서 이제 서재 혹은 작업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아주 적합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픈형 층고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개방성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하늘창이 바로 맛보이고요. 이 반대편으로는 실제로 환기를 할 수 있는 큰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공간도 여름철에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공간으로요, 안쪽에 외부 테라스가 또 준비되어 있는데 나가 보실게요. 자, 이 외부 테라스 공간은요, 아까 보여드렸던 복도 공간 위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방 지붕이 되겠죠. 그리고 반대편이 거실 지붕이 될 것 같아요. 펜시 기와가 아주 적나라하게 잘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펜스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추가적으로 펜스를 좀 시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안전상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반대편을 보시면요, 야, 여기 정말 개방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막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아주 가슴이 뻥 뚫리는 멋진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만약에 다락 공간을 서재로 이용하시는데 혹시 흡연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딱 나오셔서 흡연하시고 뭐 머리 아프실 때 커피 한잔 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꾸미시면은 너무 멋진 공간으로 탈바꿈이 될 것 같아 보여요. 자, 이렇게 오늘은 충남 서산시에 위치해 있는 아주 금액적인 메리트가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곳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보물 같은 곳이에요. 다시는 찾을 수 없을 정도의 아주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갖고 있는 전원주택. 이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